네, 저희는 그 환경 특파원 뚝딱뚝딱 미스터 부라는 캐릭터를 기반으로 환경 캠페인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있는 엠펀치라고 합니다. 이 캐릭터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리자면 현대판 로빈슨 크루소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현대인들이 현재 쓰레기 섬이라든지 플라스틱 섬에 갇혀 살고 있는 이런 부분들을 풍자하기 위해서 탄생된 캐릭터입니다. 네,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저희 아기를 낳고 그러니까 아빠가 돼서부터인데요. 낳고 보니까 실질적으로 저희가 외출이라든지 먹거리들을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뭐 미세먼지 때문에 나갈 수도 없었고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먹거리도 마음대로 먹을 수 없는 이런 현실들을 제 피부로 느끼다 보니까 아, 이 현상에 대해서는 저희 자식들 세대한테 뭔가 물려주기에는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저희가 제일 잘할 수 있고 가지고 있는 기술을 십 분 발휘해서 할 수 있는 쪽이 이 환경 캠페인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저희는 지금 보이는 모든 것이 저희가 메시지를 전파할 수 있는 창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예를 들면 요즘 대세인 영상, 뭐 온라인 콘텐츠, 오프라인으로 따진다면 의류, 뭐 잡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. 저희가 이 캐릭터라는 거를 생각하게 됐던 것 자체가 저희 같은 일반인들에게 뭔가 임팩트 있는 메시지를 조금 더 쉽게, 편하게, 친근하게 접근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것만큼 이 캐릭터라는 그 요소를 뭔가 보다 많이 배포를 해서 저희처럼 저 같은 일반인들이 환경 보호에 대한 인식 제고를 일으켜서 뭔가 좀 더 이 지구에 이바지할 수 있는 분들을 조금 더 증진하고자 했을 때 뭔가 저희도 이 지구에 뭔가 보답할 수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캐릭터라는 매개체를 이용한 것 자체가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가 접근하기 위한 거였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고 뭐 많은 협력이 필요하겠지만 보다 많은 콘텐츠를 배포하고 지속적으로 생산을 해서 지금보다 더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시고 참여를 해서 그러니까 그 뭐랄까 환경이라는 이런 어려운 키워드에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많이 제시해드려서 좀 더 쉽게 이 환경 보호에 동참할 수 있는 계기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게 저희의 비전과 목표입니다.